자, 보면은 지금 이제 함수 있잖아. y는 ax 제곱. 그걸 좀 배웠죠. 잘리면 말해. 형규야.
다 보여요.
다 보이죠? y는 ax 제곱 배웠죠?
네.
어떤 그래프였어요, 이게? y는 ax 제곱의 그래프의 특징.
그거요.
첫 번째, 항상
아래로.
아래로 볼록인 거는 a가 양수일 때.
A가 양수잖아요.
아직 a가 양수, 음수를 얘기한 적이 없어요.
아,
그러면 일단은 그러자. A가 양수일 때부터 볼까 그러면? A가 양수면은 아래로 볼록이죠.
아래로 볼록.
네.
왜 그랬지? 그려봤잖아 우리가.
네.
예를 들어서 어떤 거 그려봤어? y는 x제곱 그려봤죠? 좌표 잡았죠 우리가? 좌표 몇 개만 잡으면 돼? 세 개만 잡으면 네 개 내지 세 개?
네 개. 세 개.
음수 하나,
세 개.
양수.
0, 0, 원점 하나, 양수 하나를 잡아볼게요. 하나 잡아보자고요. 마이너스 1일 때 한번 잡아볼게요. x가 마이너스 1이다. 그럼 y는 뭐가 돼?
1,
1이요.
그렇죠. 얘는
0, 아, 1.
0, 2, 2.
1, 1.
1대 1, 1 이렇게 나오잖아. 그래서 점을 찍었죠.
0, 0.
마이너스 1일 때 1. 요 정도 찍었고 여기 찍었고 그 다음에 좌우 대칭이잖아.
1, 1. 네.
이렇게 찍었죠.
잘
그래서 그거를 이제 좌우 대칭으로 올리면 되잖아. 이렇게. 그쵸?
네.
이렇게 올리면 이게 뭐야? y는 x제곱의 특징이었지. 그쵸? 그러니까 a가 양수면은 그림이 어떻게 돼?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어? 아래로 볼록하다 이렇게 배웠죠. 이걸 왜 하냐면 y는 ax제곱의 특징이 아닌 것은 해서 나와 시험에. 그래서 우리가 이걸 완벽하게 알아야 돼. 어? 뭐든지 뭐 대충대충 뭐 그런가 보지 이러면 절대 변별력이 없어서 다 틀려버려. 공부 다 해도 50점도 안 나오더라고. 어? 진짜 이거 내가 눈 감고도 풀 수 있을 정도로 완벽할 때 그때 점수가 90점 이상이 나와. 알겠죠?
눈 감고 어떻게 풀어요?
그러니까 그 정도로 완벽하게 해야 된다는 거지. 눈 감고 풀 정도로.
문제가 안 보이지 않나요?
안 보일 정도. 그러니까 완전 도사처럼 풀어야 된다는 거지.
문제를 만들어요?
눈을 감아도 문제가 보일 정도의 도가 터야 돼. 어? 그리고 한치의 실수가 없는 거 생각하고. 어? 그래서 어떤 사람은 공부 어떻게 하는지 알아? 수능 이제 푸는 보는 사람들 있잖아. 그런 사람들 중에 철저한 사람은 내가 수능 보는 당일날 체할 수도 있잖아. 어? 심리 상태가 좀 몸이 안 좋을 때가 있잖아. 그래서 시험 볼 수도 있잖아. 그때까지 그런 경우에서도 공부하고, 어? 밤 12시에 불닭볶음면 먹고 문제 푼대. 일부러.
왜요?
배 아프지 않아요?
배 아픈 상태에서 내가 몇 개나 맞을 수 있는 거야. 그걸 확인하는 거야. 그 정도로 철두철미하게 공부한다는 거야.
사이코 아니에요?
설사 먹으면 되잖아.
그러니까 서울대 갔어. 뭔 사이코야. 그렇게 열심히 공부한다는 거야. 그냥 무작정 책만 파는 게 아니라 내가 뭐 몸이 아프거나 그럴 정도, 그럴 시기에도 100점을 맞을 수 있는 거야. 그걸 테스트하는 거야, 자기 자신이. 그 정도로 정확하게 테스트를 해야 한다고, 자기 자신이 얼마큼 알고 있느냐. 응? 자다가 일어나서 졸린 상태에서도 문제 풀어봐. 내가 몇 개나 맞을 수 있나.
온전한 정신에서만 맞을 수 있는 점수는 자기 점수가 아니야. 내가 피곤하고 힘들어도 100점을 맞아야지 그게 정확한 자기 점수야. 알겠지, 은배야? 응? 응? 자, 보자, 그러면 아래로 볼록했죠?
네.
특징 또 뭐였어? 아래로 볼록도 배웠고 다 읽어봐. 또 무슨 특징이 있어? 아래로 볼록이고. 어느 쪽 대칭이야?
Y축.
Y축 대칭이라는 거야. Y축 대칭이 또 뭐여 그랬잖아. Y축 대칭이 뭐야?
Y로 대칭 접었을 때
Y축으로 접었을 때 포개진다. 이랬고요. 또 이 그래프의 특징 중에 x가 0보다 큰 구간에서는 어떤 특징이 일어나고 있는가 했지. X가 0보다 큰 구간, 이쪽 구간이야. 이쪽 구간의 특징은 뭐야? 이거 이제 이해하고 있어요, 이거? 이 오른쪽 구간, 뭐
X값이 증가하면 Y값도 증가하는
X값이 증가하면 Y값도 증가하고, 내가 지금 그리고 있는 방향을 봐봐. 어때?
증가해요.
내가 지금 올라가게 그리죠?
예.
이렇게 올라가게 그리면은 X값이 증가하면 Y값도 증가하는 거야. 증가, 증가. 그거 기억나? 잘 모르겠다 하시면 이 그래프 위에 두 점을 찍어. 그리고 가는 거야. 오른쪽 몇 칸 가고 왼쪽으로 몇 칸을 가야지 여기 위치까지 도착을 한다는 거야. 그게 뭐야? X값이 증가하면 Y값도 증가하는구나. 어느 지점에서?
X
어느 지점에서 그런다는 거야? X가 0보다 큰 구간에서 가능하다는 거야. 그래서 뭐라 그래? X값이 증가하면
아, 너무 귀찮아.
뭐하다?
Y값 증가하면
Y값이 증가한다. 요거. 근데 이걸 또 다른 말로 또 거꾸로 물어보기도 해요. 여기서 여기로 가는데 왼쪽으로 가는 거야. 왼쪽으로. 왼쪽으로 가는 거는 마이너스죠? 내려가면 어떻게 돼? 또 마이너스죠? 응? X값이 감소하면 Y값이 감소한다. 이것도 맞는 말이야. 이것만 맞는 게 아니라 보는 관점에 따라 달라. 나는 X를 증가시켰어. 그랬더니 Y는 올라가고 있네? 그러면 이렇게 맞는 거고, 나 X를 감소시켜봤어. 그랬더니 Y는 내려가네? 이것도 맞는 거야. 알겠어? 두 가지 다 보는 거야. 근데 이게 더 잘 나와서 이것만 쓴 거야. 그리고 X가 여기서 작은 구간이 어땠어?
X값이 증가하면 Y값은
X값이 증가하면. 내가 그려볼게요.
감소하고
내가 지금 오른쪽으로 그리고 이게 X값이 증가하도록 그리는 거야, 내가.
증가 감소.
이게 내려가는 거 올라가는 거야, 지금 내가 그릴게.
내려가요.
내려가게 그렸죠? 그럼 봐봐. X가 증가하면 Y가 감소. 이게 그림이 잡힌다는 거야.
근데 여기는 음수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음수 구간에서. 그치, 음수 구간이지. 그러니까 이 구간이라고 지정을 한 거고, 음수 구간에서는 무조건 마이너스가 아니라 음수 구간에도 두 좌표의 점을 찍고, 증가 감소는 음수는 마이너스, 플러스, 양수는 플러스 그런 개념이 아니야, 이쪽에서는. 오른쪽으로 가는 게 플러스고 위로 올라가는 게 플러스야. 그런 개념으로 들어가는 거야.
그냥 어디로 가는 거예요?
어디든 상관없어. 어느 위치든. 그러니까 그걸 파악을 잘해야 돼. 그래서 여기는 뭐라 써야 돼? X값이
증가.
증가하면 x값을 증가시켰더니 y값이 감소하더라.
감소.
그래서 요 말을 바꿔가지고 틀린 문장으로 나온다는 거야. 그걸 정확히 짚어야 돼. 감소한다. 이렇게. 여기까지 했죠. 여기까지 했고 또 이거는 a가 0보다 클 때 그랬다는 거 아니야. 그러면 a가 0보다 작을 때는 그래프가 또 어떻게 그려졌어? A가 0보다 작을 때 그래프 어떻게 그려지니?
A가 뭐예요?
아래로.
얘가 음수다.
위로 볼록.
위로 볼록이죠. 얘 작은 대칭으로 똑같이 가겠지?
위로 볼록. 저 아래로.
이렇게?
아, 아래로 그려진다고.
아래에서 위로 볼록으로 그려지죠.
뭔 말도
아래에서 그려지는 건 맞죠? 그래서 아래로 그려진다는 걸 말을 이렇게 말해. 이 이차함수는 y값이 다 음수다. 그 말도 맞는 말이야. 맞죠? 아래에 그려지고 있잖아. 그러니까 y 그림 그려지는 구간이 다 음수죠. 이것도 물어봐. 이거는 양수일 때는 그림이 그려지는 구간의 y값들은 다 0이거나 0보다 크다. 이것도 맞는 문장이야. 0도 들어가죠. 알겠죠? 양수도 그럼 틀리겠다. 그림 그려지는 구간이. 왜? 0은 양수도 음수도 아니거든? 0보다 크거나 같다. 라고 그림 그려지는 구간이 y값이. 얘는 0이거나 0보다 작다. 그림 그려지는 이 그림 그려지는 이 점들 봐봐. 좌표가 y값들이 다 어때? 음수죠? 0이거나 음수가 된다는 거야. 알겠어? 생각하고 있는 거야?
네.
이렇게 된다는 거지. 그래서 두 번째. 2시간 동안 한 게 이거였나요? 저번 시간에? 그지?
아니.
함수 이거밖에 안 남았잖아.
위로 볼록 Y축 대칭.
위로 볼록, 그리고 얘도 똑같아요. Y축 대칭. 이렇게 됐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 조심해야지. X가 0보다 큰 구간. 얘는 이제 또 역시 잘 봐봐. 여기서 출발, 원점에서 출발해볼게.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는 거야. X가 증가는 내가 여기서 출발해서 그림을 그려볼게. 근데 어떻게 그림이 그려져?
감소 감소. 아니, 증가 감소.
증가.
증가 감소를.
내려가고 있잖아. 그럼 하나가 증가되면 하나는 감소하는 그런 시스템이지.
시스템이요?
그런 체계가 잡혔다는 거지. 뭐 그날 똑같은 말이지. 이렇게. 둘 중에 하나가 마이너스야. 선생님 저를 감소시키고 싶은데요. 감소시켜도 돼. 감소시키면 어떻게 돼?
감소 증가.
감소 증가. 둘 중에 하나만 마이너스야.
감소 증가 증가 감소는 안 돼.
증가 감소나 감소 증가나 똑같죠. 이렇게도 가능해요. 나 여기서 이쪽으로 갈 거야. 감소했다가 증가해야지만 도착한다는 거지.
그냥 위로 간 게 증가고 아래로 간 게 감소예요.
그렇지. 이거는 양수 음수의 의미가 아니야. 증가 감소는. 그 위치에서 출발하는 거야. 응? 그러면 이거 뭐라고? 불러봐.
증가 감소.
X의 값이 증가하면
Y값은 감소.
그렇지. Y의 값이 감소한다.
감소한다. 이거 외우면 안 돼요. 이거 그림 그려놓고 시험 볼 때 살펴봐야 돼. 머릿속 외워서 하면 안 돼요. 살펴보고 들어가야 돼, 항상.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두 개
그려놓고 이제 아, x가 0보다 큰 구간은 증가 감소가 되었으니까 이게 맞네 이렇게 따져야지 외워서는 절대 안 돼. 자기 머리 믿고 그냥 하면 안 돼요. 그림으로 다 그려야 돼 이거. 왼쪽은 어때요?
감소, 감소.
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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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증가.
증가 증가요.
아, 증가, 증가요.
왼쪽 여기서 그리는 거야?
네.
올라가는 그림이 된다는 걸 알아야 돼요.
반대는 안 돼요?
반대는 x값이 감소할 때야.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안 돼요.
해도 되지. 일로 갈 때 반대로 할 수, 한대라 뭐야? 반대는 것은 뭐야? x가 증가할 때 어떻게 돼?
감소.
감소되는 거죠. 반대로 한 경우. 근데 보통 x가 감소할 때, x가 감소할 때 어떻게 돼요? 아래도 감소하는 거죠. 부호 같아. 올라가는 그림은 부호 같아. 자, 여기 봐봐. 지금 올라간다고 내가 그랬지. 그럼 부호가 똑같이 나와야 돼요. 어? 얘도 지금 올라가는 그림 아니야? 이거 내려가는 그림이 아니야?
예.
이거 이해되고 있니?
네.
이거 지금 내가 그릴 때 x를 증가시킬 때 어때요?
왜요?
올라가는 그림이죠? 그럼 여기서는 증가를 먼저 했어. 그럼 여기는 y는 또 증가 증가가 되는 거고 x를 감소시켰어. 감소시키면 y는 내려가고 떨어지고 있죠?
근데 그거는 다 사람의 그거랑 다른 거 아니에요?
응. 생각마다 관점이?
네. 네.
그것 때문에 내가 이걸 2시간 동안 그때 설명했잖아. 그 영상 올린 게 다 2시간 거의
그냥 어디로 가든 상관없어요.
근데 그러면 근데 만약에 그럼 달라지잖아요.
어디로 가든 상관이 없어. 그러니까 제일 잘 나오는 게 증가를 시켰을 때 너네 어떻게 답이 나오니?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 이게 제일 잘 나와요. 90% 이상이.
그러니까 저거 증가하면 저건 감소되고 이거는 증가 증가하면 많이 나온 걸 그냥 쌤이 하신 거예요.
응. 많이 나오는 게 이거야. 근데 어쩌다가 또 x값이 감소하면 y값도 뭐 이렇게 감소하면으로 들어갈 때도 있다는 거지.
감소하면 감소잖아요.
여기가
네.
증가지.
증가지. 둘 중에 이거는 이쪽 파트는 부호가 얘가 증가하면 감소고 얘가 감소면 증가야.
왜?
이쪽 파트가.
아, 밑에 건 똑같고요.
그걸 파트를 이해를 하라는 거야. 이거 외우면 안 된다는 거. 어떻게 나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럼 왼쪽은 이쪽이잖아. 이쪽에서 보면은 이게 위쪽에서 이게 조금 올라가는 구간이라는 것만 알면 올라가는 구간은 둘 다 부호가 같아. 그걸 머릿속에 알면 되잖아. 그럼 누구나 다 똑같이 얘기해.
그 두 가지 상황만 외우면 되는 거 아니에요?
그치? 근데 이게 함수꼴이 네 가지 유형이 나와. 어? 그걸 다 외우는 게 아니라 이거 하나만 외우면 네 가지는 다 해결돼.
네 가지가요.
함수 이거 첫 번째 유형이거든? 두 번째 유형, 세 번째 내용, 네 번째 내용이 있는데 이걸 이해를 바탕으로 다 푸는 거야.
증가 감소만.
그 네 가지를 다 못 외워. 그거 어떻게 외울 거야, 생으로. 이걸 이해를 하고 외우라는 거지. 그래서 0보다 큰 구간은 올라가는 그림으로 생각하고 둘 다 부호가 같다. 0보다 큰 구간, 이게 이 그림, 올라가는 그림은 다 부호가 같고, 그 다음에 올라가는 그림이 지금 이거야. 요거랑 여기 올라가는 구간이야.
꼬리를 놨더니 꼬리네. 콕 하려고 했더니 안 되네. 깼어?
뭐가요?
졸립지?
분필 던졌어요.
그지? 아, 다시. 자, 다시 이거 올라가는 구간, 올라가는 그림, 얘도 올라가는 그림.
밑에 따라하는 거야.
이 올라가는 그림끼리는 두 부호가 같다. 그렇게 그럼. 내려가는 구간은 이거 내려가는 거고 이거 내려가는 거야. 내려가는 거 두 개는 두 부호가 다르다.
같다. 다르다.
그것만 외우면 다 해결되는데. 이게 사람 보는 관점마다 다르진 않아.
주변 쌤.
다 똑같이 말하는 거야.
선생님, 그럼 저거 그냥 바꿔도 되는 거예요? X값이 감소하면 Y값이 증가한다 이렇게 써도 돼요?
그렇지. 그렇게 나와서 한다는 거야. 그거를 그럼 그렇게도 나와.
그게 다 된다는 거죠.
문제 간혹가다 그렇게 나오는데 이게 제일 잘 나오지만 간혹가다 또 나와.
그냥 그려보면 되겠네요.
그렇지. 그려 보고 판단을 해야 돼. 외울 수는 없어 이거를. 함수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그림이야. 그리고 심지어는 그림을 찾으라고 나와. 잘 그린 걸 찾아보세요. 그렇게 나와.
그걸 어떻게 알아?
아까 말했잖아. 점 3개만 찍어보면 다 나온다고. 우리가 예시로
아, 그냥 숫자가 틀리게 나와요? 우수와 막 옆으로 가거나.
개형만 보는 거니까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 개형만 보는 거니까 딱 보면 아 개형 그 그림의
개혁정책.
개혁정책이 왜 나와?
그런 특징을 보면 그 좌표 3개만 잡아주는 거야.
포용성 대안이
X값은 우리가 정하는 거야. 함수는 X값은 다 우리가 정하는 거야. Y값은 식에 대입하는 거야. 알겠죠? 얘는 어떻게 돼? 말해봐. 0보다 큰 구간 했지?
감소, 감소,
증가, 증가, 증가.
X값이 증가하면
증가, 증가.
감소, 감소.
y값이 증가한다.
증가, 증가.
응, 증가 증가. X값이 증가하면 감소감소도 되지.
감소, 감소도 되잖아.
근데 이게 잘 안 나오니까 잘 나오는 걸로 일단 외우고 밑에 거는 이해, 안 나오는 거는 그냥 이해만 해줘.
몰라.
증가 증가 한다.
와,
알겠죠? 이걸로 OX 문제가 잘 출제가 되고, 그리고 이런 거 y는 ax 제곱과 이것도 있었죠. y는 마이너스 ax 제곱의 특징. 얘네들의 특징. 근데 지금 그린 거 이거 어떻게 어떤 대칭이면?
Y축의 대칭.
아, 이거 두 개.
X.
X축.
X축.
X축으로 접으면 포개지죠?
아, 왜 Y축이지? 왜 X?
Y축 대칭은 내가 그랬잖아. 한 개짜리를 보고 접을 때 포개지는 거고 도형이 두 개가 나올 거야. 그러면 X축으로 접어질 거야. X축 대칭이다. 이거는 이제 OX 문제로 잘 나오는 X축 된 거 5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체크를 하는 거죠. 이렇게. 어?
몰라.
이렇게 배웠어.
네.
그렇게 했고요.
아,
다 했고. 아, 그리고 폭을 결정하는 거 했었어.
폭으로.
포골?
폭, 폭.
포골,
<laughs> 폭, 폭. 아니, 그림이 또 이렇게 퍼지는 거 있었잖아, 이거.
포닥,
아, 네.
이거 기억나?
네.
이거 잘 나오죠?
숫자가 작으면 퍼지고
퍼진다. 그래. 숫자가 작을수록 퍼져. 넓어져. 폭이 넓어지는 거죠. 왜 넓어질까? 그것도 알아야지. 외우지 말고.
숫자가 작아서요. 그러니까 숫자가 Y가 크면은 위로 올라가는데 Y가 작으면 옆으로.
작으니까 키가 작잖아. 그렇지.
근데 그게 다 그거 저기 x가 다 대입해가지고 계산해서 y가 나온 거 아니에요.
그렇지. 를 바탕으로 설명을 해준 거지.
그쵸?
이거를 일반화시킨 거지.
대입도 해요?
어?
대입도 해요.
대입은 언제 다 해, 이건 대입해서 하는 문제가 아니야.
아니 그 x에다가 그걸 했잖아요.
대입해봤더니 이런 결과가 나왔더라.
아,
그래서 이제 A, 여기 A의 부호를 보는 게 아니라 절대값. 부호는 어떤 걸 결정해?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만 결정. 부호가 아니라 절대값. 절대값을 봤을 때 절대값이 제일 작은 애가 뭐야?
0이요.
아니, 그러니까 그림의 폭이.
뭐가요?
절대값, 여기 절대값이 제일 작을 때 그림의 폭이
커져, 넓어져요.
넓어진다. 넓어지고 절대값이 되게 커. 막 숫자 커.
네.
9 나오고 막 7 나오고 막 이래.
네.
그러면 가장 날씬한 애를 찾으면 돼. 적은 애. 폭이 적은 애를 찾으면 돼. 어? Y값이 커질수록 폭이 좁아져.
아, 숫자가 크면
그거 시험에 한 문제 무조건 나와. 폭 결정하는 거 되게 잘 나왔어. 눈을 가리면 뭐 내가 자는지 안 자는지 모를까 봐?
아니요, 가리는 거 아닌데요.
고개 들고. 왜 손보다 머리가 내려가 있으면 선생님이 그걸 용납을 못하지. 일로.
어,
그렇다고 머리에 손을 올리라는 소리는 아닌데.
아니,
졸려?
아, 너무 졸려요. 진짜 오늘 몇 시까지 해요?
제가 막 엄청 더운 데 있다가 시원한 데 오니까
그럼 껌 좀 씹어. 아, 껌 씹으면 조금 밖에다 먹지. 버리지. 얼른.
물티슈를 씹으라고요?
아니, 껌 줄게, 껌. 손 좀 닦고 가져올라.
실제로
그거 어딨어요? 매운 거.
매운 거 말고, 매운 껌 말고 그냥 껌 먹어.
네, 그건 프라빙이요?
아니, 그냥 껌 내가 그냥 롯데 같은 씹는 껌이 있거든?
자일리톨 이런 거 아니죠?
그런 거, 맞아.
자일리톨 그거잖아. 멘솔.
뭐야, 그거.
핀란드 자일리톨. 두 손 먹을 거지?
핀란드요?
세 개만 주세요.
세 개 먹으면 안 돼. 이빨 썩어.
썩었어요.
안 돼. 한 개씩 먹어. 자.
저 두 개만 주세요.
아, 하나씩 먹어, 빨리.
두 개만, 두 개만요. 그래야 잠이 깰 것
두 개만, 아, 진짜 두 개만
거기서 해야 해봐.
같아요.
주세요.
일단 한 바퀴 돌고 올게. 아, 얘 떨어지잖아. 더. 바구니를 더 크게 만들어. 폭이 넓게.
그냥 물 좀 마실게요.
아, 왜 이렇게 물을 또 마셔?
두 개.
저 지금 처음이에요.
저도 물 마시고 껌 먹을게요.
너도 껌 먹을래?
예, 예.
두 손, 두 손.
앞에 나올까?
두 손. 아니, 벌레 떨어져. 너 껌 하나 먹어볼래? 안 먹어?
치약으로 만든 거예요?
어? 이게 치약이래?
치약으로 만든 거예요?
아니야. 이따 또 줄게.
한 방에 두 개를 먹어요. 잠이 깨요.
아, 먹어. 아유,
검은색 껌은 없어요?
어?
검은색이요.
그거 다 먹었어. 없어. 맛도 없잖아. 빨리 앉아봐.
어우, 어우, 어우.
왜?
무슨 맛이에요?
좀 달잖아.
치약이야, 치약 진짜.
치약 맛이야?
양치하고 나서 남은 그 느낌
치약이 민트 맛인데? 그럼 민트 맛이야 이게?
저 민트 좋아해요.
아닌데? 그치?
민트 맛이 아닌데요? 그만 나지 않냐?
아,
멘솔?
그래.
자, 이거 됐고요.
내 거.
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오늘 배울 또 유형은 이거야.
양치하고 나서 난 느낌.
몇 쪽이냐면 이제 16쪽을 할 차례일걸? 16쪽 펴봐. 그죠? 16쪽 한 사람도 있고 그냥 안 하고 그냥 16쪽 들어갈 차례예요 원래는.
됐어요.
근데 16쪽을 한번 들어봐.
이미 다 했는데요.
또 한번 더 보는 거예요. 다 잊어버리잖아. 이제 계속 반복해야 돼.
어디까지 했냐?
16쪽은
어디까지 했어?
나 28조.
이제 함수의 두 번째 유형.
28?
어.
다 잊어버렸잖아. 엄청 속도가 다 잊어버렸지?
그러고 18조.
그지?
18조 다 안 함. 에?
다 잊어버렸을 거야.
네.
그러니까 다시 봐야 돼. 복습해. 지금 듣고. 응?
기억나요.
자, 어떤 특징이 있는가?
잘 무시해요. 선생님? 기억난다니까요.
기억나? 아, 녹음되고 있어 지금. 조용히 좀 해봐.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아, 준환이 말 계속 무시하세요.
응, 보자.
준환이 싫어하나? 아, 좋아하진 않겠지.
자, y는 ax 뭐라고 써있니? Ax제곱에다 플러스 뭘 추가했어? q를 추가했네?
어, 뭐야, 돌아갔어.
플러스 q.
한 개 만졌어요. 안 찍혔어요.
돼? 되고 있지? 뭐가?
조금 잘리는데요?
돌아갔어요.
잘렸어 벌써?
너 조금 위에다 하면은 이 위에보다는 이제 잘려요. 됐다.
그치?
응?
잘 안 돼 이거.
이게 안 돼요.
아, 됐잖아.
세게 해야 돼요.
됐지? 맞잖아 이거. 괜찮아.
저기 공간이 너무 아쉬운데요.
이거를,
응?
그치.
어디?
너무 아까워요.
이거를 약간 돌리고 요걸 그렇게 올리면 되는데.
또 어떻게 할지 몰라가지고. 됐잖아. 됐어. 그지? 된 거 아니야?
저 딸게요.
자, 보자. 자, 이 그래프의 특징을 알려면 이제 두 번째 유형의 함수예요. 두 번째 유형 함수로 들어갈게요.
이거 이거?
y는 x제곱 플러스 2의 그래프를 이제 그리라는 문제가 나오고 찾으라는 문제가 나와. 그러면 이거는 일단은 뭐부터 시작하냐면 이걸 하기 전에 y는 x제곱의 그래프를 먼저 그려봐야 돼. 아까 그려봤잖아. 마이너스 1, 1, 플러스 1, 1 해서 좌우 대칭으로 나왔죠? 그래서 이걸 아까 그렸잖아.
네.
이렇게 그렸지, 좌우 대칭으로. 잘 못 그렸다.
약간 안 맞아요.
찌그렸네.
한 개 너무 아파요.
근데 점 하나만 찍어도 그렇게 위로 올라가요.
대칭이 안 맞아요.
세 개는 찍어줘야지, 좌우 대칭이니까.
이분 여기 올라갈 거 내려갈 거.
세 개는 찍어줘야 될걸? 이런 식으로 좌우 대칭이 이제 좌우 대칭으로 이제 똑같이 그려야 돼.
안 맞아요.
너 자꾸 너무하지 무시하냐?
이렇게 좌우 대칭으로 나왔다고 쳐봐.
안 들리나?
다시 그릴게요.
음소거 해놨나 보지.
너무
이렇게 정도 좌우 대칭으로 나왔다고 쳐. x제곱이.
아무나 말고.
어?
근데 이제 잘 봐봐.
네.
마이너스 1일 때 얼마야? 1, 0일 때 0, 1일 때 1 이렇게 했잖아. 요걸 한번 해보자는 거지. 요거. 요것도 해볼게요. X좌표를 같게 해볼게요. 마이너스 1일 때 얼마니?
3이요.
3, 3.
그치. 마이너스 1일 때 3이지.
네.
네.
0, 1, 0, 1 땐 2.
왜냐면은 마이너스 1의 제곱은 1인데 1 더하기 2니까 3.
그럼 0일 대 2예요?
그렇죠. 0일 때 2, 1일 때.
1, 1 대 2. 3.
3.
2가 2라냐.
좌우 대칭일 거니까 이제 딱 보면 알 거야.
아유,
0일 대 2는 뭐 어떻게 해요?
X에다 0을 대입했더니 0 더하기 2에서
0을 제곱하면은 뭔데? 0 더하기 2가 뭐야?
그러니까 어떻게 찍냐고.
2가 나왔다는 거야. 아, 정말 어떻게 찍냐고?
아니, 그 X
0하고 2를 찍어야지. 그 위에다가 2를 찍어야지. 그러니까 x는 0이다 하고.
여기다 찍는 거죠. 이렇게.
Y 좌표 두 칸 거기.
0일 때 2, 마이너스 1일 때 3,
너 0이라 했지?
나 0을 했어, 맨 처음에.
0일 안 해.
마이너스 1일 때 3 이렇게 찍고요.
곱하기로 되고.
파란색으로 한번 해볼게요. 1일 때 3, 1일 때 3 이렇게 이렇게 찍어지겠죠. 그래서 이렇게 올라가겠죠. 뭐가 달라요? 폭은 똑같아야 돼. 원래 그림은 좀 이렇게 그렸지만 폭은 같습니다. 뭐가 달라진 것 같아?
그 꼭지점 좌표요.
그것도 그렇고
두 개가 생겼어요.
이 두 개긴 한데
꼭지점 좌표는 그냥 된다니까.
0일 대 2인데 나 0일 대 2 안 찍었네. 잘못 찍었네. 그치?
찍었는데요.
안 찍었어. 0일 대 1 찍었어.
저 위에 있잖아요.
아, 이 점을 지나야 돼. 잘못 그렸네. 그치?
네.
네.
이렇게 그린 거지. 파란색으로 그림이 그려져야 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된 거지? 이렇게 돼야지. 그죠? 무슨 소리인지 알겠어?
네. 네.
약간 사람 얼굴 그린 것 같아.
지금 내 그래프 그린 거, 그 y는 x제곱 있지? y는 x제곱을 이용해서 y는 x제곱 플러스 2를 그린 거야, 지금 내가.
가면라이더.
그치? 뭐라고 말할 수 있어, 이거?
크기가 똑같아요.
폭이 똑같은 애야. 폭이 똑같다는 걸 뭘 보고 알아?
X가
x제곱의 계수가 1이면 크게 똑같아요, 폭이.
0, 1.
위치는 어떻게 됐어요? 위로.
바뀌었어요.
위로 몇 칸 올라갔니, 여기서?
위로 두 칸이요.
내가 자꾸 건드려.
두 칸씩 올라가고요, 여기서.
슬리퍼 자꾸 부딪혀.
두 칸 올리고, 여기서. 두 칸씩만 위로 올라간 거야. 그래서 이걸 표현하는 방법이 이거야. 어떻게 표현하냐면, 자, y는 x제곱 플러스 2는 여기서 출발했을 때 y는 x제곱을 어느 축으로 갔어, 지금?
Y Q축.
Y
Q축.
Y축으로
Y축.
얼만큼?
Q만큼.
두 칸이니까 2만큼.
Q만큼. Q만큼.
Q만큼. 2면은 2만큼. 그쵸?
초.
Q면은 Q만큼. 2만큼 이제 갔다 이렇게 얘기는 안 하고 좌표 이동은 또 뭐라는 용어가 네 글자가 나와. 좌표는 이동했다.
좌표 이동.
평행 이동했다 이거. 똑같이 올라가는 거지 위로. 어? 그 간격적으로 똑같이 올라갔다. 평행 이동이라고.
좌표 이동이라길래 좌표 이동 해봤어요.
우리가 이제 2학년 때 중2 때 배웠어요. 평행 이동. 하였다 이런 말을 할 수 있어. 이거 되게 중요하니까 외우세요.
죄송해요.
이해됐죠? 이해를 하고 외우는 거야.
네.
거기 내용과 다 하고 있는 거지 지금 알았어?
네.
네.
있어요.
아니
꼭지점 좌표는요?
그러면 이제 꼭지점 좌표해볼까요?
아니 지금 왜 주냐고.
그 목소리가 더 여기가 핸드폰이기 때문에 요 둘이 얘기하는 소리가 더 잘 들려, 내 목소리보다. 이게 거리가 있어가지고.
아니요.
그 너네 둘 목소리밖에 안 녹음돼 나중에.
아니요. 크게 말해야지. 조금 조그만하게 들려서.
지금 네 목소리 제일 잘 들려. 내 목소리보다.
자르면 되잖아요.
못 잘라. 그냥 올릴 거야. 자, 꼭지점. 자, 꼭지점의 좌표라는 거는 이 골짜기 끝에 있는 걸 말하는 거예요. 이 꼭지점 좌표가 바뀌었죠? 여기서는 0,0이 꼭지점이었거든요.
네.
그럼 얘는 몇으로 바뀌었어요?
0, Q 2 2.
0, 아니, 여기에서는 0,2로 바뀌었어요. 여기 꼭지점의 좌표는 0,2라고 써야 돼. 이것도 나와. 그 다음에
왜 0, Q라고
두 개, 두 개.
라고 하셨는데.
아, 밑에 거. 밑에 거에다 쓰라는 거야, 이거는.
그럼 위에 건요?
위에 거는 이제 문자로 써야겠다. 그치? 위에 거 내가 설명해 줄게요. 위에 거는 안 했네? 그죠? 밑에 거, 위에 거부터 할게요. 그럼 y는 ax 제곱, 이걸로 들어갈까? 요 문제에서 들어갈게요. 여기에서는 뭐야? y는 ax 제곱을 어느 축으로?
Y.
y축으로 q만큼 평행 이동하였다. 이렇게 말을 하죠. 평행 이동하였다. 평행 이동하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그 다음에 꼭지점의 좌표는 이제 이거는 항상 꼭지점은 원점 0에서 이제 0에서 얼만큼 갔어? Q만큼 갔으니까 0, Q가 이제 꼭지점의 좌표로 됩니다. 그러니까 Q가 2면은 2로 가고, Q가 3이면 3으로 가고, Q가 마이너스 3이면 마이너스 3으로 간다는 거야. 이렇게 되고 0, Q 쓰고요. 축방정식은 어떻게 돼요? 이건 얘기 저번 주에 했는데. 대칭, 그러니까 가로지르는 축, 그러니까 접어지는 축이 있을 거 아니에요.
X는 0,
이거 어느 축으로 접어져?
Y축.
Y축으로 접어지죠. Y축으로 접어지면 Y축의 방정식은 뭐가 돼요?
X는 0.
그렇죠. 그래서 여기는 밑에는 Y축이라 적고요. 축방정식 Y축인데 Y축을 방정식 표현으로 하면은 X는 0. 이것도 왜 X는 0이에요?
그럼 다 X는 0 아니에요, 그냥?
Y축을 얘기할 때만. 왜냐면 금방 여기 좌표 봐봐. 자, 여기 0,2라는 좌표부터 봐봐. 0,2는 누가 0이야?
X가요.
X가 0이죠. 여기 Y축에 찍히는 점들은 다 X가 0이야. 그래서 Y축을 의미하는 거는 X는 0이라고 말을 하는 거야. 똑같은 말이야, 얘랑 얘랑. 근데 방정식으로 말하라. 그럼 이걸 쓰고, 그냥 축방정식 말하세요. 그럼 이걸 제일 많이 써.
그럼 y는 0은 뭐예요?
Y는 0은 X축. 그거는 이제 우리 중3에서는 안 배워.
그건 어떻게 표시해요?
Y는 6이라는 이제 대칭축은 더 올라가서 배우고, 우리는 X는 0이라는 축만 배울게요. 이제 세로축만 나와요. 이거 이제 Y축만 나옵니다. 이제 X는 0 또는 이제 이따가 X는 3 이런 것도 나오긴 해요. 그건 또 다른 거야. 요거 X는 0이라는 거는 Y축이라는 축방정식을 얘기하는 거죠. 알겠죠? 그러면 이제 아까 여기 다시 또 돌아와서 요거의 축방정식은 뭐가 되겠어? 축방정식.
응? 괄호가 안 돼? 뭐라 쓴다 이거는? 파란색은 이제 축방정식이 뭐가 돼요?
2, 0,
요거. 이거 똑같지 않아요? x는 0. 그쵸? 무슨 축?
Y
얘는 y축을 의미한다. 이렇게 해서 외워주는 거야. 알겠죠? 응?
네.
암기해. 또 언제 또 따로 안, 딴 게, 따로 암기할 시간도 없어. 알겠죠?
네, 그럼 x가 0 말고 다른 수가 될 수가 있어요.
있어요. 이따가 할 거야. 그래서 이제 이걸 가지고 이걸 바탕으로 해서 각자 문제를 이제 풀어보는 거지. 이런 유형을 이제 문제를 다 담아놨어. 너는 책을 줄 거야. 책으로 풀면 되는 거야.
왜요? 저요? 왜 저는 왜 책으로 해요?
책 다 풀었잖아. 여기 볼까?
아, 저 아직.
너 거기 다 풀어져 있잖아. 이쪽 페이지도 풀어.
여기밖에 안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요거 풀어. 여기 안 했어?
네.
아, 여기 풀면 되는구나. 그치? 해봐.
선생님, 저 가야 돼요.
그럼 꺼봐. 가야 돼? 야, 그거 꺼봐 한번.
저도 가야 될 것 같아요.